이번 12화에서는 기존 러닝타임에서 5분이 추가되어 드디어 탐욕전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지난화에서 레굴루스의 권능이 신부들과 관련이 있을 것이라고 추측한 스바루는 에밀리아에게 신부들을 맡기고 자신은 레굴루스에게서 도망다니며 시간을 벌기로 합니다. 스바루가 시간을 버는 동안 식장에 도착한 에밀리아는 신부들에게서 레굴루스의 권능을 알아내고자 하였죠. 하지만 신부들은 레굴루스가 명령한 대로 그 자리에 그대로 머물고 있었고 에밀리아에게 협조적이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신부들이 그 누구도 레굴루스에게 이길 수 없을 것이라고 믿고 있기 때문이었죠. 에밀리아는 이번 싸움에서 지면 중요한 무언가가 사라질 것 같다고 말하지만 신부들은 가장 중요한 것이 자신들의 목숨이라고 말합니다. 레굴루스와의 끔찍한 결혼 생활 중 유일하게 그들이 지킬 수 있었던 것은 본인들의 몸뿐이었기에 그에게 목숨마저 잃게 되면 그야말로 신부들의 인생 전체가 레굴루스에게 지배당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였죠.
あなたの名前聞かせてくれない？番号じゃないあなたの名前。
좀처럼 굳게 닫힌 마음을 열지 않는 신부들을 보고 에밀리아는 184번의 이름을 묻는데 이것은 일기에서 스바루가 에밀리아에게 했던 말이었죠.
俺の願いは君の名前を教えてほしい。
エミリア。
え？
私の名前はエミリア。ただのエミリアよ。
신부들의 마음에 좀 더 다가서기 위해 에밀리아는 자신이 가장 기뻤던 순간을 흉내낸 것이었습니다. 이에 184번의 감정이 터져나오기 시작했죠.
ふざけないで。どうして今さら私たちを人間に戻そうだなんてするんです。あの男は従順な人形であったら満足して、私たちは殺されずに済む。それが私たちの戦いだと、そう信じてきたから。私たちの何がわかるっていうの。
에밀리아의 간절한 부탁을 듣고 184번은 신부들에게 질문합니다.
あの男のこと好きな人はいる？
184번의 질문을 시작으로 곧 모든 신부들의 참아왔던 감정이 터지기 시작합니다. 184번은 자신의 이름을 실피라고 밝히며 에밀리아에게 협조의 뜻을 밝혔죠. 그렇게 모든 신부들과 머리를 맞대고 레굴루스의 권능을 추측하기 시작한 에밀리아였지만 신부들은 레굴루스가 자신들에게 무언가를 맡겼을 리가 없다고 생각하며 스바루의 생각이 틀린 것이 아닌지 의심합니다. 하지만 에밀리아는 중요한 순간에 스바루는 틀리지 않는다며 스바루를 향한 굳은 믿음을 보여주었죠. 에밀리아는 자신을 따르는 미정령들에게도 신부들에게 특이사항이 없는지 조사를 부탁하는데 실피의 몸을 조사하던 미정령이 그녀의 몸이 이상함을 감지합니다. 이에 에밀리아도 실피의 가슴에 귀를 대며 그녀의 심장이 이상하게 뛰고 있음을 깨닫게 되었죠. 레굴루스의 권능은 두 가지인데 먼저 사자의 심장은 자신의 심장을 멈춰서 자신과 자신이 접촉한 모든 것의 시간을 멈추는 능력입니다. 이로 인해 레굴루스는 그 어떤 공격에도 피해를 받지 않았고 그가 손을 댄 것은 어떤 것이든 흉포한 무기로 바뀌었죠. 두 번째로 작은 왕은 레굴루스가 신부로 맞은 사람에게 자신의 심장을 옮길 수 있는 능력이었습니다. 이로 인해 레굴루스는 자신의 심장을 멈추더라도 아무런 피해를 받지 않았죠.
레굴루스의 권능을 눈치챈 에밀리아는 크게 분노하였고 실피는 그동안 지켜왔다고 생각한 몸마저 그에게 희롱당해왔다는 것을 깨닫고는 유리를 손에 쥐며 자결을 결심합니다. 지금까지도 자결을 생각해보지 않았던 것은 아니지만 자신의 죽음이 레굴루스에게 아무런 피해도 입히지 못할 것이라는 것이 무서웠던 것이죠. 실피는 자신이 죽으면 다른 신부들에게 그의 심장이 옮겨갈 것이라고 말하고 이어서 모든 신부들이 그 의견에 동의하며 똑같이 유리를 들고 자결을 결심합니다. 하지만 에밀리아는 얼음으로 그녀들의 손을 봉쇄하였고 그렇게 괴로운 경험은 시키지 않겠다고 말합니다. 에밀리아는 자신이 신부들을 얼려서 그녀들의 심장을 멈추겠다고 말합니다. 이런 방법밖에 떠오르지 않았다며 사과하는 에밀리아에게 신부들은 이구동성으로 고마운 마음을 전했죠. 한편 레굴루스의 공격을 피하며 시간을 끌고 있던 스바루는 레굴루스의 공격을 맞았는지 괴로운 모습으로 그 자리에 주저앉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레굴루스는 스바루를 비웃으며 방심을 하였죠. 스바루는 레굴루스에게 권능에 대해서 질문하는데 이미 자신의 승리를 확신하고 있던 레굴루스는 자신의 권능의 비밀을 스스로 밝힙니다. 하지만 이것은 스바루의 작전이었고 에밀리아가 신부들을 죽일 수 있을 리가 없다고 생각한 그는 급히 식장으로 달려가려고 합니다. 하지만 바로 그때 식장에서 거대한 얼음이 솟구쳤고 레굴루스를 향해 마법을 쏘며 에밀리아가 등장하였죠. 모든 신부들의 심장을 멈추었지만 여전히 레굴루스에게는 공격이 통하지 않았고 에밀리아는 그의 심장이 자신에게 있음을 깨닫습니다. 레굴루스는 에밀리아의 말을 듣고 크게 웃음을 터뜨리는데 이것은 에밀리아가 스스로의 목숨을 옥죄는 발언이었기 때문이었죠. 지금까지 궤변만을 늘어놓던 레굴루스였지만 이번만큼은 스바루도 반론을 못할 만큼 정론이었습니다. 또한 레굴루스는 스바루가 연설을 했던 당사자임을 깨닫고 페텔기우스를 죽인 것이 뭐가 그리 대단한 일이냐며 스바루를 비웃는데 스바루는 페텔기우스의 이야기를 듣고 한 가능성을 생각해냅니다. 바로 페텔기우스의 권능인 보이지 않는 손이었죠. 조용히 마나를 높여가며 신부들처럼 자신 또한 얼릴 결심을 하려던 에밀리아에게 스바루가 말합니다.
俺を信じて全部任せてくれるか。
スバルならやってくれるってずっと信じてる。
여전히 레굴루스는 여유로운 태도를 고수했고 뭐든지 해보라는 식으로 스바루를 지켜만 보았죠. 스바루는 자신의 나태의 권능을 사용하여 보이지 않는 손을 꺼냈고 에밀리아의 심장을 통과하여 레굴루스의 심장을 움켜쥡니다. 그 결과 레굴루스의 자그랑이 해제되었고 그의 심장은 레굴루스에게로 돌아갔죠. 여전히 상황을 눈치채지 못하던 레굴루스에게 에밀리아의 발차기가 적중합니다. 드디어 유효타를 넣은 에밀리아는 지금까지 참아왔던 모든 분노를 터뜨렸죠.
53명의 신부들의 복수를 한 뒤 에밀리아는 레굴루스에게 마무리 일격을 날리지만 그는 자신의 심장을 멈추며 잠시 동안 무적의 상태가 되었죠. 하지만 작은 왕 없이 자신의 심장을 멈추는 것은 제한 시간이 있었기에 레굴루스는 2대1은 비겁하지 않냐고 말하며 두 사람을 비난합니다. 그 비열한 모습에 감탄하며 하늘을 올려다본 스바루는 레굴루스의 제안을 받아들입니다. 먼저 약한 스바루를 죽이고 이에 동요한 에밀리아를 처리하려고 했던 레굴루스는 주인 대신 기사가 싸우는 것이 맞다고 말하는데 스바루 또한 그 의견에 동의합니다. 그리고는 누군가에게 대리결투를 부탁하였죠.
最後は任せる。
分かったよ。挑まれた一騎打ち、騎士として受けよう。
레굴루스에 의해서 달까지 날아갔던 라인하르트였지만 달을 발판 삼아 다시 이곳으로 되돌아온 라인하르트였습니다. 라인하르트는 레굴루스의 결투를 받아들이며 용검으로 그를 높은 상공으로 쳐버립니다. 잠시 동안 심장을 멈춰 라인하르트의 공격을 막아낸 레굴루스였지만 그보다도 먼저 상공에 도착한 라인하르트에게 또다시 공격을 받으며 그대로 바닥으로 돌진했죠. 레굴루스는 권능에 의해서 끝도 없이 바닥을 뚫고 내려가지만 곧 제한 시간이 끝나며 권능이 해제됩니다. 그 결과 모든 가속도를 한몸에 받게 되어 레굴루스의 몸이 엉망진창으로 부서졌죠. 그곳에서 레굴루스는 에밀리아의 정체가 본래 79번이 될 예정이었던 포르투나와 함께 있었던 아이임을 깨닫습니다. 이런 몸 상태로도 세 사람을 향한 분노를 멈추지 않는 레굴루스였지만 수로의 물에 잠기며 권능의 발동과 해제를 무한반복하며 끔찍한 최후를 맞게 되었죠. 그가 비참한 최후를 맞은 후 에밀리아는 식장으로 돌아가 얼려놓았던 신부들을 해동시키는데 사실 에밀리아가 그녀들을 얼린 것은 도박에 가까운 것이었습니다. 에밀리아 자신이 100년 이상 얼음 속에 갇혀 있었기 때문에 가능성을 느꼈던 것이었지만 조금만 실수했다면 단순히 신부들을 얼려 죽일 뻔했던 것이었죠. 하지만 결국 신부들을 무사히 되돌리는 데 성공하였고 에밀리아와 스바루는 밤하늘을 올려다보며 승리를 만끽합니다. 라인하르트는 레굴루스의 죽음을 확인한 뒤 곧바로 다른 전장으로 달려간 뒤였죠. 이렇게 이번 3기 12화도 마무리되었는데 역시 기대했던 대로 레굴루스의 최후가 굉장히 통쾌했던 것 같습니다. 특히 에밀리아가 귀여운 기합소리를 내며 살벌한 공격을 하는 장면이 가장 인상에 남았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아쉬운 점도 있었습니다. 3기 1화에서 스바루가 파쿠르 연습을 하는 장면이 나왔었는데 본래 이번 화에서 그 성과가 등장할 예정이었지만 분량 문제로 삭제된 듯합니다. 원작에서는 스바루가 시간을 끌 때 파쿠르를 하며 레굴루스의 공격을 아슬아슬하게 피해가는 장면이 있었는데 이 장면이 스킵되어 개인적으로는 조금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원작이 소설인 것을 감안하면 어쩔 수 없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이번화 마지막 엔딩에서는 테레시아와 빌헬름의 모습이 잠깐 등장했는데 다음 13화에서는 이들의 모습이 등장할 예정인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기대했던 파트이기에 좋은 연출이 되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이번 12화 리뷰를 마치고 저는 다음 13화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